세상 잡다한 것들을 리뷰하는 시간, 잡스런 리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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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구독자 800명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700명까지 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린 것 같다, 구독 좀 해달라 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여러분들께서 또 저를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최단기간입니다. 9일 동안에 100명이 늘었군요. 이런 추세가 계속되었으면, 아니면 더 빨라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들이 키워가는 채널 아니겠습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할 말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H5의 메뉴와 설정에 관해서 자세히 알아봤고요. 아마 트윙거사의 어떤 설명보다 <laughs> 제 동영상이 훨씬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프로젝터 내부의 LCD 패널에 먼지가 묻어있는 경우에 해결 방법까지 알려드렸었죠. 오늘은 본격적으로 TouYinger H5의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에서 제대로 원본 소스를 표현할 수 있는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제가 테스트용 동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그것을 H5를 통해서 비춰보면서 어떻게 구현을 해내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안하셔야 될 것은 이게 눈으로 보는 것과 카메라로 촬영한 것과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 카메라가 사람의 눈을 대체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정확한 그 느낌을 그대로 전달하는 데는 한계가 있겠죠. 그리고 전자장치를 통해서 빛이 인식이 되는 과정에서 오토포커스라든가 아니면 각종 자동 색 보정이라든가 밝기 조정이라든가 이런 복잡한 전자적인 과정을 거쳐서 나온 산물이기 때문에 눈으로 직접 보는 것과는 좀 다른 그런 결과가 보여질 수 있음을 감안을 하셔야 될 거고요. 또 하나는 제가 무슨 공인 표준 분석기관 이런 게 아닌 다음에야 당연히 저희 환경이 테스트를 하기 좋은 엄격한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감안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 오늘의 이 동영상은 제가 저희 집 환경에서 찍은 동영상이기 때문에 다른 환경 또 다른 조건에 의해서 결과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인식을 하시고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흰색 화면은 이렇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하는 상황은 화면이 밝지 않다, 밝다 이쪽이 아니고요. 균일도입니다. 즉, 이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운데는 하얀색 화면이 잘 구현이 되어 있는데 가장자리로 가면 갈수록 화면이 어두워지고 있죠. 즉, 빛이 균일하지 않다라는 것에 관심을 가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중저가형 상품이다 보니까 화면 전체에 고루 빛을 뿌려주지 못하는 그런 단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눈에 보더라도 가운데와 내 귀퉁이의 밝기 차이가 상당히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것은 검은색이고요. 지금 이 상태로만 봐서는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검은색과 흰색의 그라데이션 화면인데요. 이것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명암비를 보기 위함입니다. 특히나 명암비 중에서도 고정 명암비를 보기 위함입니다. 한 화면 내에서 가장 어두운 색과 가장 밝은 색이 점점 점점 변해가는 상황을 보시면서 혹시 뭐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는가, 아니면 변화가 균일하지 않다던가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겠죠. 그런데 흑백 화면의 경우에는 비교적 양호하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가장자리가 좀 어둡기 때문에 왼쪽의 하얀색 영역이 맨 끝쪽보다도 오히려 약간 안쪽 부분이 더 밝게 보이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다음에는 빨간색입니다. 빨간색도 표현이 잘 되고 있죠. 근데 역시 가운데 부분은 살짝 날아가는 부분이 있고 오른쪽 상단 부분은 색이 좀 많이 어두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운데 부분이 빨간색이 아니라 약간 주황빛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어쨌든 화면 전체의 색깔이 균일하지는 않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빨간색에서 검은색으로 가는 그라데이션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은 H5의 명암비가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구나. 스펙상으로 2000대 1이라고 했는데요. TouYinger사는 이 2000대 1은 고정 명암비라고 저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층이 좀 적나라하게 보이죠. 이걸 보면서 명암비가 좀 더 뛰어났더라면 이 색깔의 변화가 되게 자연스러웠을 텐데 명암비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의 층이 눈에 좀 보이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초록색은 전반적으로 무난하고요. 그런데 초록색에서 검은색으로 가는 데에도 색깔의 층이 좀 보이죠. 역시 명암비의 문제로 추측이 됩니다. 파란색도 전반적으로 잘 표현이 되고 있죠. 파란색에서 검은색으로 갈 때에도 색깔의 층이 좀 적나라하게 보이죠. 자, 이제 칼라바를 봅시다. 칼라바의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이 화면은 120인치가 넘는 한 130인치 정도 될 겁니다. 그 정도의 화면으로 제가 벽에다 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스테인드 글라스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색감이 다 잘 살아 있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H5의 성능이 그렇게 나쁘지 않구나. 즉 명암비 쪽에서의 그라데이션 상황에서의 차이가 좀 보이기는 하지만 그냥 그 이미지나 아니면 영상을 그대로 표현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야경 사진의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잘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원본 이미지보다 오히려 붉은 쪽이나 노란 쪽은 좀 더 강조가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죠. H5는 상대적으로 파란색에 비해서 붉은색이나 노란색 쪽이 좀 더 강조가 되는 경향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역시 붉은색과 노란색 계열이 나오니까 아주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군요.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원본 이미지와 동일한 퀄리티를 낸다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진에서도 역시 노란색 계열과 빨간색 계열이 좀 더 강조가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죠. 이 사진에서는 그 파란색 하늘은 비교적 양호하게 구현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사진도 거의 원본 사진과 거의 유사한 퀄리티를 구현을 해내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역시 그 붉은색 구름 쪽도 약간 강조가 되어 있고, 중간 부분의 아주 하이라이트된 밝은 부분은 오히려 원본보다도 더 밝게 처리가 되어서 명암비가 살짝 좀 깨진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잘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트럼프 아저씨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건 뭐 정치가라든가 그 역량면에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 보면 좀 웃겨요. 느낌이 좀 코미디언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합니다. <laughs> 그런데 원본 사진에 비해서 뺨이 조금 더 붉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사진은 텍스트인데요. 애국가 가사를 쫙 적어봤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테스트를 했느냐? 중앙과 가장자리의 초점 차이가 있는가? 그래서 가장자리 쪽은 텍스트를 거의 읽을 수가 없는 정도인가 아닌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제가 만들어 봤거든요. 보시면 밝기는 명확하게 떨어지긴 하지만 텍스트가 가장자리에서도 초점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서 글자를 읽는데 아무 지장이 없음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검은색 바탕에 하얀 글씨도 마찬가지죠. 초점이 흐트러지지 않고 골고루 유지가 되어서 글씨를 잘 보여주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영상을 좀 볼 건데요. 노란빛 어떤가요? 아주 잘 구현이 되고 있죠. 확실히 H5는 노란색과 빨간색에 상당한 강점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타임랩스 동영상인데요. 빨리 돌아가는 화면에서 혹시 튀거나 아니면 뭔가 버벅이거나 이런 것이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기 위함인데요. 전혀 문제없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두워지고 나니까 가운데 건물이 밝은 부분이 도드라지게 좀 많이 밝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것도 역시 낮은 명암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파란색 계열 화면은 이렇습니다. 가운데 보이는 약간 옅은 하늘빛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약간 노란빛이 좀 섞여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좀 들어요. 이 동영상은 거의 뭐 원본과 비슷한 퀄리티를 구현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원본 사진에서는 살짝 회색빛의 느낌이 있는데 프로젝터에서는 전반적으로 그냥 푸른빛으로 구현을 하고 있군요. 빨간색과 파란색의 대비가 아주 확실하죠. 여기에서는 구름의 디테일이 살짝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명암비 탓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원본 이미지에 비해서 조금은 쨍한 느낌이 좀 덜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느낌이 들죠. 이것도 역시 전진하는 그런 느낌인데 동영상이 뭐 버벅거린다거나 밀린다거나 안 튄다거나 이런 것이 없이 잘 재생이 되고 있죠. 사람이 있는 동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밝은 빛과 어두운 빛이 좀 극명하게 대비가 되는 그런 동영상입니다. 여기에서도 밝은 쪽이 약간 좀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깊고 풍부한 느낌보다는 밝은 쪽은 좀 많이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역시 이 노을진 장면 같은 경우에도 밝은 쪽은 좀 너무 밝게 표현이 되고 어두운 쪽은 또 너무 어둡게 표현이 되고 전반적으로는 약간 좀 흐릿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명암비에 아쉬움이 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확실히 원본에 비해서는 색깔이 좀 풍부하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죠. 역시 속도감과 색 재현력 그리고 화면의 어떤 버벅임이 있는지를 체크해 보기 위해서 좀 빠른 동영상을 갖고 와봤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밤하늘의 검은색이 어떻게 표현이 되고 있는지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초록색은 어떤가요? 초록색은 아주 표현이 좋습니다. 거의 원본과 비슷한 수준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사막 같은 경우에는 원본은 좀 고른 어두운 노란 톤인데, 근데 이 프로젝터에 비친 화면은 약간 좀 밝게 뜨는 그런 느낌이 조금은 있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일단 1080p의 역할은 제대로 다 하고 있다. 해상력이 되게 좋다. 그리고 초점도 골고루 잘 맞추고 있어서 1080p 프로젝터의 역할을 잘 하고 있다. 그리고 특성으로는 붉은색과 노란색, 초록색 좀 이렇게 좀 따뜻한 색 계열의 색 재현이 잘 되고 있다 라는 것이고요. 상대적으로 파란색은 조금 재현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명암비가 2000대 1이어서 좀 아쉽다. 명암비가 높았으면 훨씬 더 좋은 영상을 보여줄 수 있었을 것 같다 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끝나면 아쉽죠. 그래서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W사의 땡3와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W사의 땡3의 밝기가 어땠었죠? 안시 루멘으로 2550 안시 루멘이라고 어림도 없는 수치를 제시를 했었지만 사실은 700 안시 이하다. 그리고 유사 제품인 블리츠울프 제품 같은 경우에는 500 안시 루멘이라고 제품 소개에 표현을 하고 있었고, 들리는 얘기로는 실제 밝기는 한 350 안시 루멘 정도이다 라는 얘기도 들려요. 반면에 H5의 경우에는 200 안시 루멘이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얼마만큼 차이가 날지 한번 봅시다. 네, 어떠십니까? 전 솔직히 땡3와 H5하고 그렇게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 물론 약간 어두운 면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전반적으로 야, 이거 너무 차이가 나서 어두워서 못 볼 지경인데 이런 느낌 아닙니다. 땡3와 큰 차이가 없다 라는 느낌이 들고요. 다만 땡3를 보면 전반적으로는 밝은데 오른쪽 상단과 하단이 좀 많이 어둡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H5 같은 경우에는 왼쪽 오른쪽 상단 하단, 즉 네 귀퉁이가 모두 좀 어두운 편이다 라는 측면에서 가운데에 제일 밝은 부분과의 편차가 상대적으로 땡3에 비해서는 좀 편차가 큰 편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라데이션은 어떤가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땡3가 좀 파란 기운이 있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제가 옛날에 땡3 성능 검증 할 적에 아, 땡3는 파란 빛이 참 좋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이게 그 땡3 특징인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약간 파란 기운이 있습니다. 원본에 비해서 확실히 파란 기운이 있죠. 반면에 H5의 경우에는 그런 파란 기운도 없고 비교적 균형적인 그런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빨간색의 경우에는 확실히 H5가 땡3에 비해서 살짝 물이 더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을 주죠. 그래서 트윙거사는 H5가 고정 명암비가 2000대 1이다 라고 하셔서 사실상 땡3와 H5가 고정 명암비가 동일한 것으로 저는 이해를 했었는데, 이 화면을 보면 그 명암비 측면에서는 H5보다 땡3가 조금 더 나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빨간색에서 검은색으로 가는 그라데이션의 경우에는 여긴 좀 차이가 있네요. 확실히 H5가 빨간색의 선명도도 조금 떨어질 뿐더러 색깔의 층이 확실히 좀 보여가지고 명암비에 있어서는 땡3가 좀 더 나은 수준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겠네요. 단색인 초록색의 표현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거의 동일한 퀄리티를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리고 초록색에서 검은색으로 가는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에도 H5는 약간 색깔의 층이 좀 더 도드라지게 보이는 측면이 있네요. 파란색 단색의 경우에는 뭐 거의 유사하게 생각이 되는군요. 그리고 파란색에서 검은색으로 가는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색깔의 층이 땡3도 좀 보이는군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거의 비슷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칼라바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특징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즉 파란색 계열은 땡3 쪽이 강하게 표시가 되고 있고, 노란색 계열은 H5가 강하게 표시가 되고 있음이 딱 바로 느껴지지요. 그 외에 뭐 초록색이나 빨간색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뭐 대동소이합니다. 그리고 흑백의 화면 같은 경우에는 약간 땡3가 좀 날아가는 느낌이 있군요. 그리고 살짝 푸른기가 더 보이고요, 색깔에서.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스테인드 글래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퀄리티는 유사하게 보이는군요. 자, 야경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거의 비슷한 퀄리티인데 각 화면의 왼쪽 위를 보시면 H5가 조금 날아가는 느낌이 있고, 이 경우에는 땡3가 좀 더 표현이 잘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왼쪽 아래의 풀들을 보시면 땡3가 노란색을 거의 표현을 제대로 못 해주고 있는데요. 노란색이 좀 빠져서 거의 뭐 하얀색처럼 그런 식으로 풀들이 표현이 되고 있군요. 전반적으로 아래쪽의 수풀 쪽은 확실히 H5가 표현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땡3가 좀 많이 날아가네요. 역시 노란색과 붉은색의 표현에 있어서 H5가 강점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사진에서 극명하게 표현이 됩니다. 즉 땡3에서는 이 빨간색 단풍이 살짝 핑크색 느낌도 나는군요. 그런 면에서 전반적으로 H5의 표현력이 훨씬 더 잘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일 밝은 부분인 이 태양이 있는 쪽이 거의 뭉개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H5가 표현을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땡3의 사진은 좀 많이 물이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이고 전반적으로 H5가 표현을 잘 해주고 있는 것 같네요. 이 경우도 아주 극명하게 표현이 되는군요. 땡3 같은 경우에는 그 가장 밝은 부분인 화면의 왼쪽 부분이 거의 이제 그냥 뭉개져 가지고 허옇게 보이는데 H5 같은 경우에는 그 미묘한 노란색의 변화들이 잘 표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리고 산의 모습들도 그 윤곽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대비가 훨씬 더 H5의 표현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도 땡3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색깔이 좀 날아가는 느낌이 들죠. 하얗게 떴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상대적으로는 H5가 표현을 잘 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글자 표현 같은 경우에는 땡3나 H5나 모두 잘 잡고 있습니다. 검은색 바탕에 하얀색 글자도 마찬가지고요. 자유의 여신상의 경우에도 땡3는 태양의 그 하얀 부분이 많이 뭉개져 있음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약간 푸른 기운이 돌아가지고 원본과 비교를 해보면 물 색깔이 완전히 차이가 나죠. 타임랩스 야경의 경우에는 H5가 좀 많이 좀 뜬 느낌이 나고 허옇게 표시가 되는 그런 느낌이 나고, 상대적으로는 땡3가 좀 더 좋게 보이는군요. 이 노을의 경우에도 확실히 땡3가 노란색 부분이 좀 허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장면에서도 확실히 땡3가 노란색의 표현은 좀 많이 부족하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보면 건물이 땡3에서는 거의 하얀색 내지는 회색처럼 표현이 되는데 원본과 비교를 해보면은 H5가 조금 더 원본의 느낌에 비슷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땡3가 확실히 H5보다는 좀 더 디테일을 잘 살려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나 왼쪽 하단의 나무 의자에 비친 그림자에 관한 그런 표현들을 좀 보시면 확실히 디테일은 땡3가 조금 더 낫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붉은색과 노란색에 있어서는 H5가 확실히 잘 표현을 해주고 있군요. 땡3는 거의 그냥 색깔이 다 뭉개져 가지고 명확하게 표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화면의 경우에도 초록색과 흙의 색깔이 H5는 제대로 구현이 되고 있지만 땡3 같은 경우에는 좀 흐리멍덩하게 표시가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역시 마찬가지죠. 땡3는 허옇게 뜬 그런 느낌이 있죠. 이것만 보더라도 전반적으로 땡3는 약간 좀 파란색 기운이 좀 보이고요. H5의 경우에는 약간 노란색 기운이 좀 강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땡3와 H5의 좀 극명한 대비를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순간입니다. 자, 요건 되게 재밌었는데요. 땡3나 H5나 둘 다 원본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모래 언덕의 음영 부분을 오히려 H5는 약간 좀 붉은색 처리를 해놔가지고 느낌이 사뭇 좀 다르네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오히려 원본의 느낌은 색깔이 좀 허옇게 뜨기는 했지만 땡3가 조금 더 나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H5의 경우에는 아예 색깔이 구성이 달라진 듯한 그런 느낌까지 들어요. 그리고 이 화면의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땡3는 허옇게 좀 바랜 듯한 느낌이 든다면 H5는 또 너무 붉은 느낌이 드는 그런 특징이 있네요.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것만 봐도 이제 딱 알 수가 있죠. 아, 땡3는 파란색 계열이 강하구나. 그리고 H5는 노란색과 붉은색 계열이 강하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제 제대로 확인을 하지 못했었던 명암비 쪽을 동영상이 아닌 사진을 통해서 확실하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땡3와 H5인데요. 확실히 조금 H5가 어둡기는 합니다만 그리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는 확 구분이 되죠. 확실히 땡3의 검은색이 H5의 검은색보다 훨씬 더 깊게 표현이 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땡3는 하얀색은 더 하얗고 검은색은 더 어둡고 하다 보니까 명암비가 높다. 정확하게는 동적 명암비가 높다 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고요. 상대적으로 H5는 하얀색과 검은색의 편차가 좀 좁아서 동적 명암비는 땡3에 조금 떨어지는 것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명암비의 측면에서 볼 적에는 확실히 땡3가 좀 낫죠. 즉 밝기의 미세한 변화 같은 것들을 표현해 주는 데 있어서는 땡3가 조금 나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색감의 측면에서 너무 파란색이 들어가 있어요, 땡3가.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흑백 사진이 아니라 블루 필터가 좀 가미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색감의 측면에서 보자면 H5가 표현이 잘 되고 있고, 다만 명암비 차원에서 보자면 땡3가 좀 낮고 뭐 이런 상황이네요. 자, 여기서는 확실하게 파란색 쪽이 땡3가 더 잘 표현이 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반면에 붉은색은 약간 핑크톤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땡3나 H5나 둘 다 정확한 색을 짚어주지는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느낌이 듭니다. 즉 땡3는 너무 차가운 느낌, 그리고 H5는 또 너무 따뜻한 느낌이 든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도 바로 알 수 있죠. 전반적으로 땡3는 좀 가라앉은 느낌이 나고 H5는 약간 좀 활기찬 느낌이랄까, 그런 것이 좀 있고요. 특히나 흑백 부분은 확실히 푸른 빛이 좀 더 도는 것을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땡3는 주로 파란색 계열들이 잘 표현이 되고 있고 H5의 경우에는 노란색 계열이 잘 표현이 되고 있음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사진은 아까 전에 우리 동영상에서도 봤었죠. 확실히 이 사진의 경우에는 H5가 표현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땡3는 전반적으로 너무 화면이 파래요. 그래서 원본의 느낌은 H5가 더 잘 표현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재미있는 건 이 화면의 경우에는 오히려 땡3 쪽이 화면의 오른쪽 중반 부분의 그라데이션 부분에 층이 좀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오히려 H5가 구현을 잘 해주고 있다. 땡3보다는 좀 더 낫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확실하게 확인이 됩니다. 색깔의 층이 좀 더 H5가 좀 층이 많이 보이고요. 다만 땡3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빨간색이 아니라 핑크색 계열이 좀 더 많이 가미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여기 이 사진에서는 확실히 땡3가 파란색의 우위가 있음이 확인이 되는데요. 특히나 이제 H5 같은 경우에는 이 달 근처의 화면이 약간 이 노란 빛이 좀 도는 그 라인들이 쭉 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약간 지저분한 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 사진의 경우에는 땡3의 표현력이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건 되게 재밌죠. 똑같은 화면인데 땡3는 약간 차갑고 약간 보랏빛 느낌도 약간 더 있는 그런 느낌인데 H5의 경우에는 노란 빛이 상당히 강조가 되고 있죠. 그래서 얼핏 보면 아예 다른 작품 같아요. 느낌이. 확실히 두 기기의 색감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흑백 그라데이션의 경우에는 역시나 땡3의 경우 파란색이 좀 더 도드라진다, 흑백 같지가 않다라는 느낌이 들죠. 이 경우에도 검은색에서 파란색으로 옮겨가는 그라데이션이 H5는 색깔이 층이 좀 많이 보입니다. 이 사진은 아까 전에 뭐 동영상에서도 보셨지만 확실히 전체적인 톤이 땡3는 좀 차갑고 가라앉아 있고, 그리고 H5가 좀 더 노랗고 따뜻한 그런 느낌을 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좌상단의 짙은색 하늘이 상대적으로는 H5가 약간 흐리멍덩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 화면도 그렇죠. 조명이 떨어지고 있는 그 인물의 바로 위 화면을 보시면 땡3는 말갛게 그냥 파랗고 어두운 화면인데 H5의 경우에는 약간의 그 노란 빛이 좀 보이죠. 그래서 확실히 땡3가 파란 화면에 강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주목을 하셔야 될 것은 자막입니다. 이 장면은 동영상을 캡처한 장면인데요. 똑같은 자막 파일인데 원래 자막 파일은 이렇게 영문 한 줄, 한글 한 줄 이렇게 두 줄로 표시가 되어야 되는데 H5는 한 줄로만 표시가 되는군요. 그리고 폰트도 확실히 땡3에 비해서는 시인성이 떨어지는 폰트입니다. 자, 이것도 쨍한 느낌은 땡3가 좀 더 쨍한 느낌이 있죠. 상대적으로 H5는 살짝 흐릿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대신 피부 톤에 있어서는 확실히 H5가 좀 약간 노란빛이 나는군요. 저는 이 화면에 있어서는 땡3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여기서도 인물 뒤의 등을 보시면 확실히 땡3가 좀 날아가고 H5는 약간 노란 색깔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원본의 느낌을 좀 더 구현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네요. 자, 그럼 이제 종합적으로 한번 평가를 해볼까요? H5와 땡3를 비교를 해보면 밝기 차이는 크지 않다. 그런데 화면의 가운데와 가장자리의 밝기 차이는 확실히 H5가 더 크다. 그래서 H5가 전체적인 밝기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장 밝은 부분인 가운데 부분만 보자면 땡3와 H5의 차이가 그리 크지 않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상대적으로 H5가 저평가될 소지가 있지 않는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쉬운 부분은 명암비에 있었죠. 확실히 H5가 명암비가 좀 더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다채로운 맛은 확실히 땡3가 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화면의 풍부함이나 깊이는 땡3 쪽에 약간 더 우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신 땡3의 경우에는 너무 파란색 쪽이 강조가 되어서 전체적인 색감이 좀 많이 차가운 그런 느낌이 들고요. 반면에 H5의 경우에는 노란색과 붉은색 쪽이 좀 더 강해서 상대적으로는 파란색이 조금 죽어 보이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는 땡3보다는 H5가 조금 더 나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여기까지가 H5의 성능 테스트 및 땡3와의 성능 비교였고요. 무엇이 더 낫다, 무엇이 더 못하다는 선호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누구 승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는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관자 너는 뭘 더 선호하는데 그거는 맨 마지막 시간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H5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적나라하게 말해보죠. 그리고 H5에 대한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미있었다, 도움이 되었다 라고 생각이 되시거나 아니면 뭐 별 도움은 안 됐지만 노력을 많이 한 것 같다, 열심히 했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누구냐 너?
관자.